사랑하는 은혜샘교회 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광훈 강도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고 또 그 복된 소식을 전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함께 살펴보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삼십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면 그 벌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벌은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반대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그 복은 어떤 것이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고 계신가요? 하나님께서는 벌, 벌을 주시기도 하시고 복을 주시기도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벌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무엇이 그 벌과 복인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오늘 이 본문에서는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 받는 벌이 무엇이고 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복을 받고 그 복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 받는 벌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께서 받는, 하나님께 받는 복이 무엇인지 우리가 오늘 한번 생각해보고 또 깨닫고 오늘 하루 복을 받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우리 은혜샘교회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히스기야 왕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벌이 무엇인가를 먼저 알려주고 있는데요. 칠 절입니다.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자, 히스기야 이 유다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하나님께 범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벌을 받게 되는데요. 그 벌이 무엇이냐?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이게 잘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멸망시키셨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내버려 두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벌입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벌을 받으면 멸망한다, 하나님께 벌을 받으면 뭐 하는 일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벌은요, 멸망하도록 버려두시는 게 벌입니다. 즉 그냥 우리가 지옥에 가도록 내버려 두는 것, 그게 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께 벌 받는 자들이요, 세상에서 보기에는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돈을 많이 벌기도 하고요, 하는 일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돈을 많이 벌고 그렇게 자신들이 하려고 하는 일들이 잘 됨으로 말미암아 그가 지옥에 가게 된다면 그것은 벌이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벌은요, 그들이 지옥에 가도록 내버려 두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는 기준을 이 세상에서 잘 되고 이 세상에서 잘 안 되는 것이 기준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잘 돼도 지옥에 간다면 그것은 벌이고요, 이 세상에서 잘 되지 않더라도 그것이 잘 되지 않으므로 나를 하나님께서 정결케 하심으로 내가 천국으로 가게 된다면 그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벌의 기준을 생각할 때, 아, 나는 오늘 하나님께 벌 받았어, 그 기준이 내가 하는 일이 잘 되는 것이냐 잘 되지 않는 것이냐, 그 기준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는 일이 잘 안 되더라도 또는 나에게 어려운 일이 생기더라도 그로 말미암아 나를 정결케 하시면 그것은 하나님 내리시는 복이고요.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내 뜻대로 잘 되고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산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과 점점 멀어져서 결국은 지옥에 가게 되는 그런 일이라면 그것이 바로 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히스기야 왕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벌은 우리를 벌하고 우리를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멸망하도록 그냥 버려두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벌이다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벌의 기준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확실하게 깨닫고 또 우리가 확실하게 그 기준을 세워서 이 세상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벌인지 복인지 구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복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행하여야 하는지 오늘 히스기야 왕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 조상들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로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에게서 떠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라. 이게 복을 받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 즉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종으로 살고 계십니까? 종은 주인의 말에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종으로 살고 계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복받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섬기는 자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하나님의 종으로 사는 자들은 복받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하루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기 위해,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가기 위해 힘쓰는, 그리고 복받는 그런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종이 되면 누릴 수 있는 복을 히스기야 왕은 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이것이 하나님의 종된 자들이 누리는 복입니다. 바로 자유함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이, 이전에 하나님께 복을 받기 전에는요, 그들은 사로잡힌 자들이었어요. 세상에 묶여있는 자들이었습니다. 세상에 종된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종이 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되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께로 불러들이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에 세상에 묶여있는 자들이 놓임을 얻게 되고요, 세상에 종된 자들이 자유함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 하나님의 종된 자들이 누릴 수 있는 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단순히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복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놓임을 얻어 참 자유를 얻는 것이 참된 복이라는 것을 히스기야 왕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통하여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복을 누리는 자들, 즉 이 세상에서 참된 복을 누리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묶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요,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잘 살까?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인정받을까? 이처럼 세상에 묶여서 매일같이 전전긍긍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참된 자유를 얻어 이 세상에서 어떠한 거를 우리가 묶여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 안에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묶여있는 자들은 세상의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종된 자들을 예수님께서 구원하실 방법, 자유를 얻는 방법을 알려주셨는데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하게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진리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참 자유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주는 자를 메시아라고 하는데요. 이사야서에는, 이사야서에는 메시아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메시아고요. 이게 이 메시아가 전하는 것이 진리, 즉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된 복을 누리는 것은요, 이 메시아를, 이 메시아가 전하는 말씀을, 그 말씀을 듣고 지키면 누리는 그 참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복이라는 겁니다. 이처럼 이 복된 소식이 우리 삶 속에 매일매일 이렇게 나타나고, 또 그 복된 소식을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또 그 복된 소식을 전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요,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벌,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복은 단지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냐, 내가 하는 일이 잘 되냐 잘 되지 않느냐가 아니라 이 세상에서 하는 일이 잘 되더라도 하나님이 버리셔서 지옥에 가는 자들을 벌이라고 하고요. 또 때로는 이 세상에서 어려움을 겪고 또 하는 일이 잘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정결케 하셔서 이 세상에서 자유를 맛보며 이 세상에서 천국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자들이 복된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여 오늘 하루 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한 두 가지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는 단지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것을 목표로 살아가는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 세상에서 자유롭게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우리 특별히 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복된 소식을 듣지 못한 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세계 각지에 흩어져서 정말 말도 통하지 않고 때로는 핍박도 받고 때로는 차별도 받지만 그럼에도 이 복된 소식을 전하기 위해 살아가고 있는, 또 힘쓰고 있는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우리 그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며 또 우리가 기도로 그들을 후원하여 또 그들이 전하는 곳마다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또 이제 우리는 우리가 속한 직장에서 작은 선교사가 되어서 우리가 있는 곳에서 아직 하나님의 이 복된 소식을 듣지 못한 자들에게 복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 오늘 하루 자기 자신과 선교사님들과 또 우리가 우리가 선교사가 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이 두 가지를 놓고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